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사 장 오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인데, 분노를 다스리는 길이란 제목의 메시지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에게 매주 천 달러의 용돈을 주던 것을 중지했다고 분노하면서 아버지를 총으로 살해하는 사건이 발생했었습니다. 미국의 명문 프린스턴 대학 출신 토마스 길버트 주니어가 바로 그 사람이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일월 사일 뉴욕에서 갑자기 부모님의 집으로 들어와서 어머니에게 식품점에서 코카콜라를 사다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어머니가 집을 나간 후에 총으로 아버지를 살해하고 자살로 위장하기 위해 쓰러진 아버지 손에 총을 놓고 도피했습니다. 그의 어머니가 음료수를 사고 집에 와 보니 피투성이가 된 채로 침대에서 사망한 자기 남편을 발견하고 망연자실했습니다. 나중에 아버지를 살해한 혐의로 토마스가 체포되었습니다. 뉴욕 법원은 그에게 삼십 년 감옥살이를 선고했습니다. 인류 역사에서 최초의 살인사건은 어디에서 발생했습니까? 그것은 가정입니다. 창세기 삼 장에서 인류의 역사에 처음으로 죄가 들어왔습니다. 죄가 들어오면서 사람들의 모든 것이 변질되기 시작했습니다. 죄의 특징은 그냥 그대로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자라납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씀하기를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낳게 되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가져온다고 진단했습니다. 인류의 첫 번째 사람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죄를 짓자마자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으로부터 피해 도망가려고 하고 마음에 두려움을 갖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온전한 사랑과 섬김으로 살았던 아담과 하와의 부부 사이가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부부가 범죄에 대한 책임을 서로 전가시키면서 당신이 잘했느니 내가 잘했느니 서로 책임 공방을 하면서 갈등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 장에 와서 아담과 하와의 자녀들, 형제들, 자녀들 간의 관계에도 갈등과 경쟁의 관계로 변질되었습니다. 부부관계, 부부관계에 불화가 생기고 형제와 형제가 서로 분노하면서 심지어 가정에서 형제 간의 살인사건이 발생하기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오늘날 신문이나 뉴스에서 거의 날마다 보는 게, 보게 되는 것이 살인 사건인데 지구촌 곳곳에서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인류의 최초의 살인 사건은 외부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가정 내에서 발생했습니다. 우리는 이 살인 사건의 원인이 무엇이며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지에 대한 교훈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에서 나타난 메시지의 초점입니다. 첫 번째, 우리 자신에게 맹수 같은 분노가 있음을 고백해야 합니다. 우리 자신 속에 맹수 같은 분노가 있음을 알고 고백해야 합니다. 오 절 보십시오. 오 절에 보니까 가인과 그 제물은 열납하지 아니하신지라. 하나님께서 아벨과 그 제물은 기쁘게 받으시고 가인과 그 제물은 거절하셨습니다. 이때 가인이 어떻게 했습니까? 육 절, 오 절에 보니까 가인이 심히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하나님은 가인이 안색이 변하며 분노하는 것을 알아차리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대한 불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분노이었습니다. 그래서 육 절 칠 절에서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미뇨? 안색이 변함은 어찌미뇨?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여기서 하나님은 죄를 비유적으로 표현하신 것입니다. 죄라는 맹수가 너를 잡아먹으려고 너의 문 앞에 도사리고 앉아있다. 만일 네가 그 죄라는 맹수를 다스리지 않으면 그 죄가 너를 희생제물로 잡아먹어버릴 것이니라. 가인은 내면에서 자신을 넘어뜨리려고 도사리고 있는 맹수 같은 죄를 다스릴 것인가, 아니면 그 맹수를 그냥 놓아두어서 자신을 넘어뜨리고 자신을 잡아먹게 놓아둘 것인가. 가인은 중대한 결정의 기로에 서 있게 된 것이에요. 가인은 이 맹수를 어떻게 처리했습니까? 이 죄라는 맹수가 드디어 가인을 공격했습니다. 가인은 자신이 잘못 드린 제사에 대해서 자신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자신과 제물을 인정하지 않으신 하나님께, 하나님을 향하여 분노했습니다. 그는 끓어오르는 분노를 아벨을 향하여 터뜨리고 싶어 했습니다. 형제를 죽이고 싶은 감정이 일어난다 하더라도 그 감정을 잘 다스릴 줄 알면 살인사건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죄의 소원은 네게 있으나 네가 분노하며 그 분노로 인하여 살인하고 싶은 마음이 있을지도 모르겠다. 그러나 너는 그 죄를, 그 분노를 다스릴지니라.
성경은 분노 그 자체를 죄라고 단정하지 않으셨습니다. 화를 내는 것은 인간의 일반적인 하나의 성품 중에 하나입니다. 자신의 삶에서 한 번도 분노하지 않은 인간이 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주님도 성전을 도둑의 소굴로 만드는 사람들을 보면서 분노하시면서 장사하는 상을 돌로 엎으시기도 했습니다. 이것은 거룩한 분노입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holy anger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을 들으면서 우리 마음에 분노의 감정을 느끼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에게 때때로는 하나님을 향하여서 하나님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거룩한 분노의 감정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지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입니다. 분냄이 자동적으로 죄를 짓는 것은 아닙니다. 분노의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면 죄를 짓게 됩니다. 알렉산더 대왕은 세계를 정복했던 당대의 영웅이었습니다. 하지만 알렉산더는 화를 잘 내는 인격적인 결점이, 약점이 있었다고 합니다. 하루는 그의 친구이자 훌륭한 장군이었던 클레이투스 장군이 술에 취해 있는 모습을 보고 알렉산더는 화를 다스리지 못하고 옆에 있는 창을 집어 던졌습니다. 실제는 클레이투스 장군을 정신 차리게 하려고 그냥 던졌는데 그 창이 그만 클레이투스 장군에게 명중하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 죽마고우였던 클레이투스를 죽인 사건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온 세상을 정복했지만 자기의 분노를 다스리지 못했던 알렉산더는 평생 후회할 행동을 하게 됐습니다. 그는 자신의 친구를 죽인 죄책감 때문에 자신도 목숨을 끊으려고 시도했던 적이 있다고 야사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나오는 가인은 자신의 분노를 다스리지 못하고 자기 친동생을 살인하는 죄를 범하게 됩니다. 그 당시에는 총이나 폭탄이 없었기 때문에 어떻게 죽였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돌로 쳐겨 죽였는지 목을 졸라 죽였는지 모르지만 이것은 심각한 가족 살인 사건입니다. 왜 살해했습니까? 가인이 하나님께 분노하였기에 아벨을 살해했습니다. 아벨의 제물은 받으시고 자신의 제물은 받지 않은 것에 대해서 가인은 하나님께 분노했습니다. 그러나 가인은 창조주 하나님을 직접 공격할 수 없기 때문에 동생인 아벨을 살해함으로써 하나님께 대한 분노를 표현했습니다.
성경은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로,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마음에 분노를 품고 있으면 마귀가 그 분노를 이용하여 우리 삶에 침투하고 우리를 조종하고 우리를 컨트롤하고 우리를 지배하려 합니다. 그래서 분노가 생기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분노가 있음을 고백하면서 기도해야 합니다. 분노는 단순히 참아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마음을 쏟아놓으며 해결해야 합니다. 마음을 주님께 쏟으면서 기도하면 분노가 풀어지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에스오에스 긴급 요청을 보내십시오. 일반적으로 에스오에스의 유래를 타이타닉 호에서 찾습니다. 타이타닉 호는 천구백십이 년 사월 십사일 대서양을 향해 항해하는 도중에 빙산과 충돌했습니다. 천오백 명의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 사고 때 타이타닉 호에, 호에서 무전신호 에스오에스를 처음 사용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에스오에스는 영어로 Save Our Ship, 에스오에스, Save Our Ship, 우리 배를 구해주세요. 혹은 Save Our Souls, 우리 영혼을 구해주세요라는 머리 글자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갑자기 주체할 수 없는 분노가 끓어오를 때 하나님께 에스오에스 긴급 요청을 하면서 기도하십시오. 시편 백구 편에 다윗의 분노와 넋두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얼마나 조급했던지 백구 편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라고 다급하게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숨 넘어가는 소리를 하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요청하여 자신의 분노와 넋두리를 쏟아내고 있었습니다. 이 절에서 오 절 보니까 사람들이 나에 대하여 악한 말을 하고 거짓된 입술로 나를 속입니다. 까닭없이 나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나는 선하게 그들을 대했으나 그들은 악으로 갚았습니다. 나는 그들을 사랑하나 그들은 미움으로 나에게 갚았습니다. 마음의 분노와 한이, 한이 그냥 내 마음 가운데 있으면 그냥 참고 넘어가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모두 쏟아내십시오. 하나님 앞에 쏟아내고 한탄하고 고백하는 것은 일종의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픔과 고통을 이해하시면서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시편 육십구 편에서도 다윗은 상대방에게 받은 상처와 분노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내가 비방을 받아서 마음이 상했습니다. 하나님, 내 마음에 근심이 충만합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길 사람을 찾았으나 찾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나 고통스럽습니다. 하나님, 저는 버려져 있습니다.
그냥 인간적으로 참고 이해하는, 이해하며 넘어가는 것은 해결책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상처와 분노를 쏟아부으면서 해결하셔야 합니다. 성경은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고 말씀했습니다. 분노가 다른 단계로 발전하지 아니하도록 여러분의 심령을 다스리며 하나님 앞에 나와 고백하며 주님께 에스오에스를 에스오에스 기도하면서 도우심을 구하십시오. 두 번째, 자신에게 끓어오르는 질투가 있음을 고백하십시오. 구 절 보세요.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가로되 내가 알지 못하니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이것은 하나님께 분명하게, 분명하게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가인의 마음이 죄를 범한 후에 딱딱하게 굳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또한 가인의 대답에 담겨져 있는 어조는 일종의 불평이며 항의이며 원망이었습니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이게 유명한 구절이죠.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이 말은 형제에 대한 질투를 나타냅니다. 이 질투가 가인의 생애의 불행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영화 아마데우스라는 영화 음악인들 주제로 나온 영화인데 거기에 안토니오 살리에르는 훌륭한 궁중음악가였습니다. 그런데 음악의 신동 모차르트가, 모차르트가 나타났습니다. 자신을 능가하는 모차르트가 등장하면서 마음의 질투가 부글부글 끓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이 질투가 훌륭한 음악가인 자신의 역량을 마비시켜 갔습니다. 그는 질투의 포로가 되어 자신의 음악의 빛을 잊어버리기 시작했고 불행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가 모차르트의 재능을 인정하며 살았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탤런트로 만족하며 감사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렇지 못하고 다른 사람의 재능에 대해서 질투하고 미워하면 우리 자신의 삶은 불행의 구덩이로 빠져들 우려가 있습니다. 여러분, 목사님들도 질투의 함정에 빠질 위험성이 있습니다. 영국에서 런던 에프비 마이어란 훌륭한 목사님이 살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스펄전이라는 목사님이 혜성처럼 나타나서 뛰어난 설교가로 명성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뛰어난 설교를 하는 목사님이 나타나셨는데 그 이름이 캠블 몰간이었습니다. 에프비 마이어, 스펄전, 캠블, 몰간 당대 최고의 설교가들이었습니다. 이 뛰어난 설교를 하신 목사님들 두 분의 설교를 들은 몇 사람이 마이어 목사님에게 찾아왔습니다. 하는 말이, 목사님, 저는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가 너무나 좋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마이어 목사님도 인간인지라 마음속에 질투의 감정이 일어나는 것을 보면서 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시작하셨답니다. 기도하실 때 마이어 목사님은 다음과 같은 유명한 기도를 드리셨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친구인 몰간과 스펄전 목사님의 교회를 놀랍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그 교회들이 차고 넘쳐서 교인들을 수용할 수 없을 때 하나님, 우리 교회로 보내주시옵소서. 마이어 목사님은 두 명의 친구 목사님들과 함께 아주 멋진 목회를 하게 되었, 되었다고 합니다. 그는 내가 내 친구들에 대한 질투를 극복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소유의식에서 벗어났기 때문이다. 기도하면서 소유의식에서 벗어났기 때문이라고 고백하셨습니다. 우리는 기도하면서 소유의식에서 벗어나 자유를 누릴 때 시기와 질투심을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가진 것과 내 것을 부정적으로 비교하지 않을 때 넉넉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비교하면서 서로 긍정적으로 잘하려고 노력하는 것은 괜찮습니다. 그러나 부정적으로 비교하는 것은 파괴적인 결과를 낳는 것이에요. 한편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구 절에서 하나님께서 물으셨습니다. 하나님 물으실 때 가인이 죄를 자백할 수 있는 절호의, 절호의 기회를 맞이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화가 나서 동생 아벨을 죽였습니다. 순간적으로 분노를 참지 못해서 질투가 나서 죽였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용서를 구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님께 내가 내 아우 아벨을 지키는 자입니까? 퉁명스럽게 대답했습니다. Am I my brother's keeper? 이 유명한 퉁명스러운 반항적인 질투, 회개를 거부한 반응으로 유명한 말씀이죠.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질투로 인하여 회개하기를 거부하고 하나님께 대어드는 가인의 반항의 모습, 내가 내 아우 지키는 자에 내가 하나님, 하나님께 대어드는, 대어드는 가인의 반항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서 가인이 최후로 보여준 반응을 주목하셔야 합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 가인이 어떻게 했습니까? 가인이 여호와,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가인은 하나님 앞에 떠나 하나님 앞을 떠나버렸습니다. 인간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자기 죄의 문제를 처리하지 못하고 죄책감에 죄책감을 해결하지 못할 때 스스로 하나님을 등지고 떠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멀리하고 하나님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는 곳으로 떠나가 버리게 됩니다. 성경은 가인같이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주님, 제가 가인의 길에서 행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가인의 반항을 반복하지 않게 하시옵소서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아무개 아무개 자녀들이 가인의 길에서 행하지 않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가인처럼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께 반항하지 말고 하나님이 책망하시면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것을 배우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이 가인의 길에서 행하지 말게 하시, 말게 하시옵소서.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인처럼 하나님께 반항하지 아니하고 순종하는 것을 배워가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마음 가운데 분노가 있고 질투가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나와서 고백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용서하심을 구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도 그렇게 가인처럼, 악인 가인처럼 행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선한 목자 되신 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푸른 방주 좋은 곳에 우리를 모셔주소서. 선한 목자 예수 우리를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주 예수여 항상 인도하소서. 양의 무리 되신 예수 우리 영혼 다시 마시고 길을 잃은 양의 무리 늘 인도하소서.
성하소자 예수 우리의 기도 들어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시고 항상 인도하소서.